이쪽으로 가세요.
신용을 잃었어.
<laughs> 형님 먼저 가셔요. 위험해요, 그 대신.
안 위험해.
위험해요.
굴러가는 길 아니야?
돌아가는데 위험해, 형님. 자전거 타고 가긴 위험해. 약간 이게, 이게 좀 많아. 사람 많아요, 사람.
믿어봐 하면 다 가.
어, 우리 직진하자, 우리는. <laughs> 이쪽이 편해, 나는. 여기, 여기 위험하다니까. 아니, 저쪽이 훨씬 편해. 업힐, 이 정도 업힐 하나밖에 없어. 여기 미션인데, 이거 타는 거. <laughs> 저리 갔으면 벌써 내려갔어, 뭐. 다음에 형님 저쪽으로, 왼쪽으로 한번 가보시죠.
이거 안 올라온다니까, 이제. 왼쪽 여기 이거 안 거야.
<laughs> 동막골로 가야죠. 나무뿌리 몇 개 있거든요. 조심해야죠.
조심해야겠다.
예.
밑으로 떨어지면 간다가.
경수가 길을 하나 만들어버렸네, 밑으로. 하다니까.
나쁜 게 좋은 게.
저리.
크리스마스를 혼자 보낸 건 태어난 후로 처음이었죠. 하지만 내겐 그대보다 더 나은 여자가 올 거라 믿었죠. 긴 겨울이 가고 결국 봄이 오고 꽃들이 만발하고 그대를 만나도 그대가 나에게 주었던 난 잊을 수 잊을 수 없었어요.
나무뿌리, 나무뿌리 끝.
그대 돌아와줘요.
아니, 길이 좋은데 왜 말 안 듣고 반대로 가냐. 다운. 끝.
트랙들을 전환 십삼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어요. 한 시간 이십이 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삼 킬로미터.